여기면은
최대한 붙어주시겠어요?
최대한 붙어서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고요.
어, 앉으시면 좋아요. 앉으시면 좋아요. 네.
예. 앞에 네 분 정도? 네, 이쪽 카메라 이쪽 먼저 봐주세요. 자, 포즈 한 번 더, 다른 포즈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자, 다 같이 피스 한번 해볼까요? 피스.
자, 이제 카메라 먼저 봐주세요. 중앙 카메라.
우리 저거 섹시한 포즈 하나 할까요? 섹시한 포즈?
자, 하나, 둘.
자, 우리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힙한 포즈 하나 합시다.
하나, 둘.
자, 우리 귀여운 포즈도 하나 할까요? 귀여운 포즈.
하나, 둘, 셋 하면 귀여운 포즈. 하나, 둘, 셋.
카메라 시선 골고루 좀 부탁드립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천천히 돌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